아, 예. 저도 그렇지 않아도 그 전에 그런 일이 있어서 제가 오시기 전에 조금 잠깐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선요, 여러분 설계계약은 저기에서 했더군요. 추진위에서 했더군요. 그래서 쭉 봤는데, 어디나 설계계약은 기본적으로 설계도서 작성 기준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그 고시한 기준이 있어요. 건축물 설계도서 작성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는 원칙이 있습니다. 설계를 하는데. 그리고 그 원칙 속에서 뭐 당사자 간의 약간의 합의에 의해서 뭐 좀 이렇게 왔다 갔다 증감하거나 뭐 빼거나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하라는 건 해야죠. 거기서 이제 뭐 추가로 뭘 할 때는, 아, 이제 거기에 뭐 협의를 해서 뭐 용역비를 별도로 주고 뭐 한다든가 이런 거는 변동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을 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기, 기본적인 기준은 고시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중에서요, 어, 그 건축물 설계 기준을 제가, 어, 여기는 설계 기준에 보시면 뭐 육 조인가요? 그게 어, 나중에 찾아보세요. 제가 거기에 보시면, 아, 지하 이 층 이상의 저기를 할 때는 흙막이 구조도면을 반드시 붙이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흙막이 설계를 하게 돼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흙막이 뭐 보셨죠? 지하 땅 파면 이렇게 왜 옹벽 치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하게 되지. 지하 이 층 이상 굴착을 할 때는. 요즘 뭐 이 층 이하짜리 아파트 있습니까? 지하 주차장 때문에 다 들어가죠. 아, 그런데 여러분들은 웬일인지 아무튼 조합에만 오면 그래요. 그래서, 어, 물론 전문적으로, 어, 저희가 필요해서 별도로 용역을 줘야 될 필요가 있다든지 지하가 너무 깊이 들어가니까 조금 어떤 구조 계산에 밝은 전문 업체를 별도로 토목회사를 선정해서 우리가 추가로 하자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만, 그런 경우라면 사전에 우리는 뭐 지하를 너무 깊이 파니 일반 설계보다는 좀 전문적인 엔지니어링에 좀 맡기고 싶다 그러면 그 부분을 용역비를 좀 조정해야 되겠죠. 그죠? 아무래도 네가 이건 할 필요 없이 우리가 심층적인, 우리는 너무 고층으로 올라가니까 이걸 좀 전문적으로 해야 되겠다든가 하면, 그러니까 그런 게 없었다면 없는 상태에서 여러분에게 그 필요성을 충분히 설명하고 어, 여러분에게 계약을 했다 모르는데, 그렇지 않고 무조건 여러분 그런 설명 들은 적 없죠? 근데 설계, 흙막이 설계를 따로 했더구만요. 그게 에, 일억 천백오십만 원에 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이걸 일억 오천사백만 원으로 또 추가 계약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만 보면 이억이 넘는 이억 한 육천 돈으로 뭐 했더라고요. 변경 계약인가 봤더니 추가 계약이라고 표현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변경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내용상으로 보면 뭐 추가 계약처럼 보여요. 어, 그래서 이거를 음, 기존에 저기에다 왜 저기를 했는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오월 팔일자로 또 소방설계 용역을 또 따로 해놨어요. 소방설계 계약을 또 따로 빼놨다고. 근데 여러분이 이 설계 도서를 보시면 설계 도서 작성 기준에도 소방설계 하게 돼 있고요. 자, 여기 보세요. 어, 계약서입니다, 여러분. 소방설비 설계라고 포함되어 있죠.
네.
그러면 이 금액만큼 빼야 될 거 아니에요. 조정하고 여기다 갖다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중으로 했어요. 최근 들어서 이런 짓을 많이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그렇게 반박을 했다고 그래서 제가 아직 못 봤는데, 제가 요새 제 그 카페가 좀 뜨겁습니다. 누가 제가 이 분야를 질러놨더니 반박한답시고. 자, 소방 그 설, 이게 설계가 아니라 소방공사는 따로 할 수 있도록 실제로 법이 뭐 그렇게 규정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도 소방공사 같은 경우도 전문업체로 아예 그럼 소방공사는 따로 하게 하자라는 뭐 화재 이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러나 거기에도 예외가 있어요. 도시정비 사업처럼 기술상 분리하기 어려운 도급공사를 주지 않습니까? 우리는 공정별로 따로따로 주는 게 아니라 워낙에 조합이 모르기 때문에 이쪽에 맹탕이라서 아예 턴키로 도급을 준단 말입니다. 사업 시행자가 아예 기술이 없기 때문에. 그런 데는 그걸 분리하기가 사실상 곤란해요. 도급으로 시공사가 다 알아서 하게 돼 있단 말이죠. 시공사에서 뭐 전문업체를 주면 되는 것이고, 어차피 우리는 도급으로 줬는데 그것만 쏙 빼갖고 따로 줄 수 없다. 그러니까 공사의 성질상 우리가 부분 개별 발주, 공정별 발주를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이제 특성을 감안해서 그런 규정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여러모로 따져보더라도 여러분들이 한 것은 잘못이죠. 그죠?
필요 없는.
네, 필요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감재를 또 누구한테 고르라고 해서 아마 마감재 관련 건축 구조 마감공사, 기계공사, 전기공사, 토목공사, 조경공사에서 뭐 이상하게 이런 계약을 아주 그렇게만 써놓고 도대체 뭐를 하겠다는 게 모르겠어요. 자, 기계 설비, 전기 설비, 토목, 조경 다 시공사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공사라고 표현하는데 그러면 설계를 뽑은 건지 공사를 도급계약에서 이렇게 뽑아내는 경우는 없어요. 근데 이게 일억 팔백인 걸 봐서 공사를 맡긴 건 아니에요. 일억 팔백, 이 많은 공사를 이 업체가 할 수도 없지만 설계를 따로 맡겼다라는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마감 설계를. 그런데 여기 아까 여러분 설계도서에 보면 기계 설비 다 있고 전기 설비 있고 기계 설비, 토목, 조경 설계 다 들어가 있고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건축 설계, 구조 설계, 기계 설비 설계 당연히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또 뽑았다고 여기에. 제가 아, 우리 정비사업조합의 계약서를 볼 때마다 느끼는 감정이 그거예요. 우리가 이만 원 주고 삼계탕을 먹었는데 이만 원 주면 당연히 삼계탕 속에는 다 들어있죠. 이거저거. 그래서 나왔더니, 아, 여보, 밤값 내고 가야지, 뱃속에. 아니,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이지, <laughs> 우리가 관행적으로. 또, 그래서 어이없지만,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놈아, 한자도 모르냐. 삼하고, 닭하고, 국물밖에 더 있냐. 밤이 어디가 있냐. 뭐, 그럴싸하네. 밤값을 줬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대추값. 또 이천 원. 그 바로 아까 얘기 설명했지 않냐. 대추가 어디 들어가 있어. 삼하고, 국물하고, 고기, 고기밖에 없지 않냐. 게하고, 삼계 또 냈어요. 이번에는 쌀값도 따로 받아간다 합시다. 뱃속에 있는 찹쌀. 그렇다고 우리가 조율미 삼계탕 이렇게 하지 않는단 말이죠. 제가 매번 그럴 때마다 <laughs> 야, 이놈 전라도, 전라도 가면 거기다가 녹두도 넣어준다. <laughs> 녹두값도 따로 받아가라 내가 이런. 마치 그런 느낌이란 말이죠. 왜 그러면 처음부터 맞춤형으로 나는 밤 알레르기가 있으니까 맞춰서 먹게 만들든지, 처음부터 나는 밤 안 넣어도 돼. 대신 나는 대추를 좀 많이 넣고 싶으면 <laughs> 대추값을 좀 더 넣고 넣게 아예 맞춤형으로 하든지. 이게 뭐 하자는 짓이에요. 설계를 왜 이렇게 분리하는지 이따위 짓은 정비사업조합에서밖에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은 그나마요 다행인데 조경설계 또 따로 뽑아내는 놈들 많습니다. 여기 조경설계 들어있어요. 조경설계까지 하고 말 것도 없어요. 나무 뭘 심든 이거는 전문적인 그런, 그런 지식도 필요 없어서 그냥 저기 나온 사람이 아무나 할 수 있어요. 나무 뭐 A라는 나무를 심을지 B라는 나무 뭐, 뭐 임업 고등학교 막 이런 데 나온 애들이 그냥 할 수 있어요. 다. 특별한 뭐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거. 그런데 아무튼 조경 설계도 따로 하는 걸 봤고, 어, 심지어 어느 조합에 공원 내 화장실만 따로 삼백만 원 주고 설계를 뺀, 난 미친놈들 참 많이 봤는데 이거 하다가 뭐 상가만 따로 설계하고 도로 따로 설계하고 조경 따로 설계하고 공원을 하는데 도로 당연히 들어가 있죠. 보도 따로 설계, 조경 따로. 오히려 따로 해갖고 합친 것도 힘들 것 같아. 한 놈이 그리는 게 맞죠. 그런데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분리하는 의도가 뭔지 모르는데 그건 여러분이 아셔야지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의도는 알겠습니다.
다만 의도는 알겠어요? 무슨 짓인지는?
네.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그리고 아까 마감공사도 이게 마감자재를 건축구조 마감공사 이렇게 공사가 아니라 설계란 말이에요. 공사를 이렇게 다 할 수는 없고요. 이 이공삼은 지금 다 한 건데 일억 팔백에 결국 설계일 것 같은데 미루어 짐작한데 그렇게만 해놔서 알 수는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 자, 여러분이 설계 도면에는 설계도서 작성 기준 칠 조에 보면 설계도서에 마감재 재료 등을 포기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설계도서에, 아예 그리고 착공 신고 시에도 마감재를 이천십오 년 시월 오일부터는 건축법 시행규칙이 바뀌어서 설계도서를, 그러니까 착공 시에 제출하는 설계도서에는 마감재를 구체적으로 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품명, 규격, 색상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계약서에는 근데 그따위로 안 해놨어요. 아니, 아직 시공사 계약 안 했지만 대부분 조합들은 어떻게 하냐면 재질만 표시나요. 막, 뭐 타일 그러면 국산 자기질, 고급 타일, 다 직거는 고급이라고 그러죠. 타일이 국산 고급, 그 자기질 타일이 몇 개나 되겠어요? 뭐 도기질, 자기질 뭐 이래. 실크 벽지, 국산. 실크 벽지가 국내산이 몇 가지 종류나 되겠어요? 어떻게 지어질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은 어느 회사의 모델 번호 몇 번, 색상은 뭐 이렇게 표시하게 돼 있어요. 페인트도 무슨 뭐 제비피 페인트, 무슨 색, 색상은 뭐고 모델 넘버는 뭐고 시공 방법은 삼 회 더 칠, 뭐 이 회 더 칠 이렇게. 지금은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것을 건축사가 설계 도면에 표기하고 넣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걸 따로 뽑아낸 게 적절하다, 적절하지 않다? 적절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무튼 미아사가 촘촘하게 뭘 자꾸 뽑아내더군요. 그 사연은 여러분이 밝히십시오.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짐작은 하죠, 우리가. 왜 그랬을까라는 것을. 그러니까 조합원의 대표가 조합원을 향해서 보고 있지 않고 외부 업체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입장에서 기분이 어떠세요? 우리를 봐줘야 되잖아, 우리를. 우리의 대표니까. 그죠? 제가 옛날에 매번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어, 우리가 만약에 임원을, 우리 조합을 지키는 하나의 뭐 수호신, 좋게 얘기하면 수호신, 나쁘게 얘기하면 그냥, 나쁘게 아니라 그냥 얘기하면 우리 조합을 얘기할 때, 어, 뭐, 우리 옛날에 집 지키기 전문 개가 셰퍼트라는 종이 있죠. 집을 지키는 목적인데, 우리 집을, 우리 임원들이 지켜줘야 되는데, 그 셰퍼트가 집을 안 지키고 시공사의 애완견 노릇을 하거나 <laughs> 용역업체 애완견 노릇을 하면 여러분 입장에서 기분이 어떻겠어요? 집을 지켜달라고 여러분은 맡길 텐데, 저는 마치 매번 이런 걸 볼 때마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그랬을 때 집을 지킬 수 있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매번 맹수가 사냥을 포기하고 사육사가 주는 고기를 받아먹기 시작하면 이미 맹수가 아니죠. 근데 여러분은 여러분의 임원들이 그런 역할을 해주기를 속으로는 기대하실 텐데, 그게 아니고 가서 외부 업체의 비위를 맞춰주거나 외부 업체 저기에 놀아나고 있다 그러면 조합원으로서는 참 황당한 일이죠. 힘든 일이죠. 지켜보기가 좀 힘들죠. 여러분이 알아 판단하십시오. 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좀 불합리해 보였습니다.